사랑하는 서밋의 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십이월 이일에 있었던 토요 본부 메시지를 또 함께 살펴보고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업선교입니다. 산업선교는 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으로 산업 속의 일천망대와 성전 준비라는 제목으로 주셨습니다. 산업인이 평생 이십사 시, 이십오 시 영원토록 해야 할 것은 나의 산업 속에 일천망대를 세우고 또 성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일천망대는 파수꾼을 세우고 빛을 비추고 또 기도처가 되는 것이며, 성전 준비는 이삼칠 나라 세계복음화와 치유와 서밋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업인이 평생 또 끊이지 않고 이십사, 이십오 영원 응답을 받으려면 기도 시스템을 갖추고 또 정확한 메시지를 듣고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시스템이라는 것이 아침 기도, 점심 기도, 밤 기도 같은 그런 정시 기도를 하거나, 하거나 아니면 무시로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하나님과 응답받고 대화하는 무시기도, 그리고 통성기도, 또 예배기도, 여러 가지 기도가 있죠. 그 시스템 안에서 내가 기도를 정말 자연스럽게 하, 하다 보면 그것이 이십오 시와 영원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갖추어야 할 기도 시스템은 아침, 낮, 밤에 칠곱 이정표, 일곱 가지 이정표, 일곱 가지 망대, 일곱 가지 여정, 칠칠칠. 우리가 요즘 계속 들어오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어, 기도표도 나눠드렸죠. 그거 가지고 소리내서 읽고 기도하다 보면 저절로 내 마음속에, 내 영혼 속에 각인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그 각인된 대로 우리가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평생 붙잡아야 할 메시지는 복음 메시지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예수님이 모든 문제 십자가에서 해결하셨고 그 예수님이 사단의 권세를 깨뜨린 왕의 왕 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말씀을 가르치신 선지자 되시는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 그 예수님이 하늘로 가시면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하셨고 이제 남은 것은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신다라는 약속입니다. 그 복음 메시지죠. 그리고 그것을 붙잡는 것이고, 또 산업인들은 평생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그 응답을 받고 있으면 세계복음화할 또 렘넌트를 돕게 됩니다. 내가 세계복음화할 주역으로 쓰임받고 또한 next generation 렘넌트들을 돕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금토일 시대의 주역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금토일 시대가 열렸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Weekend라고 말하죠. 우리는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일요일. 세상 사람들은 <coughs> 이 시간에 어, 쉬기도 하고 그동안 주중에 힘들게 일을 했으니까 쉬기도 하고 떠나라, 여행도 가고 친구도 만나고 또 술도 마시고 또 여러 가지 어, 뭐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금토일 시대를 맞아서 더욱더 이제 놀아도 교회에서 놀고 뭐 게임을 하거나 또 운동을 해도 교회에서 하고 교회 친구들 만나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하고 포럼하고 그런 액티비티를 하는 것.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따로 세우신 좁은 길이고 뭐 다른 많은 대로로 사람들이 많이 가는 편안하고 어, 그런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 그 사람들을 더 들어 쓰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직자들에게는 중직자 미래 교회 시대를 열어라 했습니다. 중직자 미래 교회 시대. 그 말은 미자립 교회의 지도자들을 돕고 전도를 하도록 도우는 것이 우리 중직자들의 첫 번째 사명이다 했습니다. 중직자들께서 산업을 하셔서 또 돈 내는 헌금을 통해서 미자립 교회 또 목사님들을 돕고 또 교회를 도와서 그들이 또 어, 부흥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참 큰 중요한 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금토일 시대의 주역이 되라 하셨습니다. 인재를 찾아서 또 세계복음화를 하도록 도와라. 후대를 찾아서 도우라는 말씀이죠. 어, 그리고 모든 중직자들은 로마서 십육 장의 그런 기도가 시작되어야 한다. 기도 없이 시작된 건 언젠가는 사상누각처럼 쓰러질 수밖에 없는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단단한 바위, 기도의 바, 바위 위에 말씀과 또 예배와 또 성령 체험과 헌신을 통해서 나의 그 망대가 세워지는 것이죠. 모든 중직자들은 산업 속에서 성전 준비와 일천망대 세우는 것을 평생의 기도 제목으로 잡고 이십사 하라 마지막으로 어, 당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내가 어떻게 어, 내 가정에서 내 현장에서 교회에서 일천망대를 세우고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을 그런 중직자가 될 것인지. 그 중직자의 역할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죠. 중직자의 직분을 받았더라도 그 마음과 생각과 영혼의 그릇이 큰 만큼 그릇만큼 담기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움켜쥐고 하나도 내어놓지 않으려고 하는 생각. 내 거는 일단 in my pocket, 내 포켓에 들어오면 절대 나가지 않아. 나를 위해서만 쓰고 내 가족을 위해서만 쓰지 다른 사람은 I don't care야 했을 때 그런 다른 사람들이 계속 흑암에 빠지고 사단에게 장악되어서 사고를 칠 때 나도 내 자녀도 그 자리에 있으면서 그 사고를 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에서 너무나 많은 그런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재앙이 고스란히 나에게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이런 언약을 붙잡고 일천망대와 성전을 세우는 주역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볼 메시지는 <clears throat> Remnant 전도하기입니다.
렘넌트 전도학은 어, 시편 이십삼 편 똑같이 일 절에서 육 절로 주셨고요. 렘넌트가 준비해야 될 세 가지는 학업, 경제, 망대라고 하셨습니다. 렘넌트가 학업을 준비한다는 것은 오직을 발견하고 유일성을 누리고 재창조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과 기능과 영성과 지성, 그리고 믿음과 기술을 갖추는 길입니다. 다윗이 들판에서 홀로 수많은 양떼를 치면서 그 무료한 시간을 보냈을 때 불평불만만 하고 있었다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그 시간표에 내가 가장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찾고 양 한 마리도 잃지 않으려고 그 들판에 그 양떼들을 풀어놓으면 얼마나 그 숲속에서 그 이리나 사자나 곰이나 호랑이 그런 것들이 나와서 어, 이 양들을 잡아먹게 되지요. 그랬을 때 한 마리도 놓치지 않았다 했습니다. 그것은 뛰어가서 힘으로 한 것도 아니고 어떤 기계적인 것을 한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 있었던 그냥 흩어져 있었던 돌멩이를 잡고 계속 던지는 연습을 했죠. 우리나라 명궁처럼 화살을 땡겨서 쏘았을 때 관역에 정확하게 맞히는 것처럼 어설프게 그 성난 동물들을 돌로 쳤다간 다윗이 오히려 더 공격을 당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던져서 머리, 이 미간을 맞추어서 기절시킨 다음에 그 이빨에서 양을 구해오고 그 동물들을 완전히 처치했던 그런 기술과 기능을 연마하면서 또 시도 쓰고 악기도 연주해서 찬양도 하고 그렇게 모든 부분에 준비가 되었을 때 나가서 골리앗을 꺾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왕. 지금까지도 다윗 왕이 최고의 이스라엘의 왕으로 어, 되어 있지요. 그것처럼 우리 후대들도 어, 있을 때 지, 믿음과 기능과 영성과 지성과 또 믿음과 기술을 갖추어야 되겠습니다. 렘넌트가 경제를 준비한다는 것은 빛의 경제와 선교 경제와 렘넌트 경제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경제 개념을 알아야 되죠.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절약할 것인가, 어떻게 벌고 어디에다 헌신할 것인가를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렘넌트가 망대를 준비하는 것은 일천망대와 세계 살릴 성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기능 속에, 영혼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내리고 또 일천망대를 세우고 그리고 성전 준비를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 기도에, 어, 기도에 응답하지 않지 않으시고 꼭 응답을 하십니다. 결론으로 기도로 누릴 것을 붙잡아야 된다 하셨어요. 영적 시스템과 무너진 교회를 살려라. 그리고 내가 일천망대를 세우고 성전을 세울 수 있는 어, 평생의 기도 이십사, 이십오 영혼을 붙잡아라. 그래서 어, 금토일 시대를 열라 했습니다. 똑같이 결론은 금토일 시대를 열어라. 말씀 속에 들어와라. 어, 말씀과 예배 속에 들어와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핵심입니다. 핵심은 어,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로 교회의 일천망대와 성전을 준비라는 제목으로 주셨습니다. 서론으로 all in, 모든 것이 all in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이 all out, 다시 나가야 되죠. 그리고 all change, 잘못된 거, 그릇된 거, 망가진 것은 체인지해서 재창조돼서 어, 현장으로 가야 된답니다. 내 안에 일곱 망대가 임하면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일곱 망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각인되는 것. 보좌의 능력이 뿌리내립니다. 오력이 임하고 체질이 됩니다. 공중권세 장악하는 우주의 능력이 산업에 임하게 됩니다. 삼 시대를 살리는 리더가 되고 씨비디아이피의 모델이 됩니다. 세 가지들의 주역이 되는 것이 일곱 망대입니다. 망대가 정말 든든하게 서서 이, 이 망대를 가지고 세상에 빛을 비추고 있으면 그곳에 임하는 흑암이 무너지고 복음받을 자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 안에 칠곱가지 여정이 임하면 그것이 여정, 이정표, 길이 됩니다. 길을 가는 이정표가 됩니다. 남은 자의 기도, 순례자의 기도, 정복자의 기도가 나오게 되죠. 그리고 셋째, 내 안에 칠, 일, 이정표가 임하면 배경이 임합니다. 아, 배경이 됩니다. 이것이 나의 배경이 되는데 갈보리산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됐고 감람산에 하나님의 나라 일 미션을 받았습니다. 마가다락방에 성령 충만한 능력을 받았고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적 인도, 세계복음화는 절대적 인도가 되고 아시아로 가라. 성령의 인도, 마게도니아로 가고 인생의 전환점이 일어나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것이 세계복음화할 능력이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사람이어야 되고 평생을 두고 이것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성정 준비, 세계가 살아나는 이방인의 뜰과 많은 사람들이 치유받는 기도의 뜰, 그리고 렘넌트들을 살리는 아이들의 뜰이 교회 안에 세워지게 되고 내 마음속에 세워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중직자 삼 시대 복음 가진 자의 기준은 병든 사람이 우리 교회에 안 오면 어디를 가야 되냐 이렇게 말했거든요. 오늘도 오전에 이제 누구를 만나서 얘기하다가 정말 병원에 완전 정신병자들이 너무너무나 많다고 합니다. 정말 그래서 어, 힘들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사람들 다 교회로 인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병, 정신병동이 되면 어떡하냐고 걱정을 하던데 그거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사람들이 이제 교회에 와서 복음을 듣지 않으면 어딜 가겠습니까? 그래서 뉴스에도 종종 나오고 있는 필라델피아 렉싱턴 거리, 지금은 엘에이 쪽에도 그렇고 점점 한두 사람이 아니라 길 거리에 집단으로 나와서 마약을 투여하고 알코올을 마시고 길에서 잠을 자고 비위생적이고 폭력과 그런 모든 것이 난무하는 가운데 여자들이 방치되어 있고 남자들, 어린아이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이해하고 불쌍히 여기고, 나도 하나님께서 복음 주지 않으셨다면 저 자리에 있을 수 있, 있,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거기 없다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저 사람들도 처음에는 어릴 때는 정말 어떻게 그렇게 살리라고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그러나 인생이 어렵고 하나님 못 만나고 점점 흑암 세력에 사단에게 붙잡혀서 그 인생이 점점 나빠지다 보니까 인생의 끝까지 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완전히 중독이 되면 정말 복음으로 고치기도 진짜 힘듭니다. 그렇지만 조금 <clears throat> 다른 길로 조금 나갔을 때 빨리빨리 예수님 믿고 회복하면 그 사람이 더욱더 어, 사역자가 될 수 있는 찬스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일천망대를 세우고 성전을 세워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아름다운 서밋 교회 성전이 세워져 있지만 이 성전 위에 시스템으로 또 가지고 있는 사랑으로 믿음으로 소망으로 성전을 세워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볼 메시지는 흩어진 제자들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로 어, 마-, 파수꾼의 절대 준비라는 제목을 주셨습니다. 서론으로 마지막 결단을 하라 하셨어요. 흩어진 제자들을 우리가 어떻게 도와야 하느냐. 우리도 흩어진 제자였지만 우리가 복음을 듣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점점점 든든하게 세워져 가고 있고 우리가 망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 외에 더 흩어져 있고 아직 복음을 받지 못한 모든 나라 사람들이 또 우리 후대들이, 어, 복음을 받아야 되는데 그들을 어떻게 도와야 되냐. 파수꾼, 우리가, 음, 복음을 전하고 지킬 파수꾼인데 그들이 준비해야 될 것은 절대 망대와 절대 내용이고 절대 제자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망대를 세우고 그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할 그런 제자들도 찾아 세우는 것이죠. 우리들이 세워야 할 절대 망대는 일천망대와 성전 준비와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파수꾼을 세우는 것입니다. 지켜보는 자죠. 그것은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져야 할 절대 내용은 올 수밖에 없는 플랫폼, 그리고 빛으로 살리는 파수망대, 소통으로 열매 맺는 안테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워야 할 절대 제자는 복음을 아는 자, 기도를 아는 자, 칠칠칠을 아는 자입니다. 복음을 아는 자는 이유가 없고 또 정죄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이깁니다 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 귀한 복음을 알았기 때문에 누가 조금 잘못하는 것, 실수하는 것 넉넉하게 받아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그리고 정말 불편한 것 좀 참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사람은 더 그 마음이 힘들고 지옥 같고 혼란스럽기 때문에 그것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사람들도 계속 말씀을 듣고 기도 안 했다 보면은 까칠까칠한 그 모든 가시가 이제 빠지고 모났던 돌이 둥글둥글하게 되고 파도에 자꾸 쓸리면서 둥글둥글하게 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 옆에 가도 아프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 복음을 받았으니 우리도 그 복음을 값없이 주고 많은 사람을 살리는 우리 모든 서밋의 또 성도들, 우리 어, 형제 자매들 되시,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언약, 될 수밖에 없는 언약을 붙잡게 하옵소서. 렘넌트들이 일천망대를 세우고 성전을 세울 수 있도록 기도로 모든 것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되게 하옵소서. 파수꾼의 절대망대로 이유 없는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지금 받은 언약과 말씀이 그대로 믿어지게 하시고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리게 하시고 축복하실 언약, 될 수밖에 없는 언약을 붙잡고 이십사 시, 이십오 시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 기도로 인하여 우리가 일천망대가 되고 또 성전을 세울 수 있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정말 사람들의 이런저런 말, 불평하는 말, 원망하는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리는 말씀으로 각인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파수꾼의 절대망대로 이유 없는, 어떤 것에도 이유 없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언약으로 붙잡고 늘 잊지 않도록 이십사 기도 속에 깊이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신 강단 말씀과 토요 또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의 하나하나가 정말 하나님의 정확한 성령의 인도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나에게 붙여주신 모든 사람들을 긍휼히 보게 하시고 영적으로 그 사람들을 만나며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계복음화가 우리들의 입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 파나마 현장에 가 계신 담임 목사님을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정말 우리가 나아갈 길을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자라는 모든 후대들이 세계복음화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